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브래디 성능 평가와 사용 가이드 영상을 상세하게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스킬작, 그다음에 뽑을지 말지 관련해서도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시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사용된 이제 브래디의 스펙입니다. 소장품 SR 보관까지 올려줬고, 그 다음에 풀 오버인데 스펙이 잘 나왔어요. 공증을 흥형과 동일하게 맞춰서 좀 진행을 해봤고요. 그리고 스작은 풀스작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스킬작을 4스작부터 찍으면서 해봤는데 스킬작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스킬을 찍을 때마다 올라가는 수치가 높아서 이제 그거에 대한 딜량 자체도 좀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스킬작이 안 된 상태로 테스트를 하는 거랑 풀스작이 된 거로 테스트를 하는 거랑 차이가 좀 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차이가 좀 많이 나서 풀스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엄청 많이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니케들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래디 총평입니다. 현재 인플레에 맞춰서 나온 조건부 퓨어 딜러고요. 생각보다 체급이 있습니다. 딜량 자체는 준수한 편이고요. 버스트 수급은 일반적인 스나이퍼랑 동일합니다. 조건부인 이제 분배된 버프나 도트된 버프가 있어야지만 사용이 가능해요. 일반적인 조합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받는 버프 타입에 따라 분배 혹은 도트 데미지로 이제 변경이 되는 하이브리드 딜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받는 버프에 따라서 타입이 변경됩니다. 그리고 도트된 딜러로는 지금 현재 수산나, 수영복, 로산나 말고는 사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아마 추가 파츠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분배된 이제 분배 버프를 주는 버퍼들은 좀 있어요, 생각보다. 이번에 뭐 메스트, 앵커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 일레그도 있고 조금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순행 딜러로서는 컨시아, 컨시 이격이랑 양대 산맥입니다. 꼭 순행 우코가 아니어도 사용 범용성은 괜찮은 편이에요. PVP 성능은 좀 애매합니다. PV 전용 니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PV 어디 어디 쓸 수 있냐면 스테이지 사용 가능한데 스테이지 저점은 좀 낮습니다. 스테이지용 저점용은 아니고요. 중점, 고점 이 정도는 돼야 스테이지전에서 좀 사용할 만하고요. 보스전에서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이상개체 요격전, 이상개체 요격자 하베스터에서 또 캐리를 하더라고요. 하베스터에서 성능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이런 곳에서 이제 뭐 타워도 있고 뭐 범용성이 PV 범용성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꼭 우월콧 아니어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덱 조합, PVP 성능 애매하다 말씀드렸고, 그다음 덱 조합 조건이라든지 뭐 세팅, 스킬작 이런 거에 대한 의존도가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초보자용 니케는 아니에요. 일단 조합이 버프가 가장 중요하죠. 도트 데미지 버프냐 아니면 분배 데미지 버프냐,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또 덱을 짜야 되는 것도 있고, 절대 초보자용은 아닙니다. 그냥 브래디만 있다고 해서 쓸 수 있는 니케가 아니에요. 까다로워요, 이런 부분들이. 딜러 이제 딜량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단독으로 봤을 경우에는 신데렐라가 가장 높았고, 그 다음 흑련이고요. 앨리스, 톡톡이 기준입니다. 그 다음 컨시 이격, 그리고 나서 브래디예요. 그 뒤로 레드우드보다도 세더라고요, 브래디가. 아인, 팬텀, 홍련이 있는데 절대 아인급은 아니고요. 팬텀하고도 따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팬텀이 그 우코 기준 말고 공증 기준으로는 종결이에요. 스펙이 굉장히 좋거든요. 플스작이고 그거랑 비교했는데도 딜 차이가 좀 많이 났습니다. 홍련은 뭐 말해 뭐해. <laughs> 말해 뭐해. 홍련은 안 되고요. 대신에 이제 뭐 홍련이 요즘 그 트리나랑 이제 좀 쓰긴 하는데 이제 홍련 단독으로서는 이제 상대가 안 되겠죠. 아무튼 브래디의 지금 딜 성능 자체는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절대적인 순위는 아니에요. 대략적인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 사항이 있는데, 코어 노출도가 이제 코어 있잖아요. 코어 히트나 그런 게 코어 노출도가 줄어들수록 컨시 이격보다 브래디가 강합니다. 그러니까 컨시 이격은 코어가 많을수록 딜이 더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모든 보스들이 코어가 풀 노출이 아니에요. 그리고 뭐 코어가 없는 보스도 있고요. 뭐 그런 상황들이 점점 있을수록 이제 브래디가 컨시 이격보다 딜이 좀 더 나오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 유무에 상관없이 흑련의 0.75에서 0.85 정도, 좀 오차폭이 좀 크긴 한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조합에 따른 차이가 좀 커가지고, 그래서 이 정도 체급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평균적으로 한 0.8 정도 나옵니다. 0.8 정도. 조합에 따른 편차가 있고요. 딜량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대신에 이제 분배된 버프나 도트된 버프가 필수고요. 이런 버프들이 없으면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대체적으로 조합에 같이 넣고 비교한 게 아니에요. 다 따로따로 따로 해가지고 딜량 내가지고 비교를 한 겁니다. 검은뱀에서 확실히 활약이 가능하고요. 앞으로 뭐 순행 우코 접대 메타가 온다면은 가치가 상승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순행 접대 메타가 오면 브래디보다 더 좋은 순행 니케가 나올 가능성도 있죠. 뭐 이번에 지금 이제 당장 오는 2.5주년만 해도 뭐 세이렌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뭐 세이렌이 순행 우코로 나오면은 세이렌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아니죠. 근데 뭐 세이렌이 꼭 딜러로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뭐 1버로 나올 수도 있고 2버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지금 브래디를 이제 당장 바로 못 쓴다면은 한 뭐 6개월, 1년 뒤에 막 쓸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때쯤이면은 또 다른 뭐 더 좋은 순행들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 뭐 쓸 때쯤이면 더 나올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세팅입니다. 스킬작은 444, 777, 999. 일단 999까지는 권장을 하는데 풀스작은 여유가 있으면 하시면 돼요. 그리고 스킬작은 가성비 스킬작이 안 됩니다. 스킬작 의존도가 정말 높아요. 그러니까 하나 찍을 때마다 올라가는 수치가 꽤 높기 때문에 스킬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브래디를 뭐 제대로 진짜 쓰겠다, 내가 브래디가 애정캐다, 뭐 수냉의 끝판왕을 보겠다 그랬을 경우에 뭐 풀스작을 해야겠죠. 스킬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중요해요. 그리고 오버로드입니다. 두 줄 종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버 세팅은 어느 정도 타협이 가능합니다. 두 줄 종결로 했을 경우에는 이게 권장 세팅이거든요. 권장 세팅은 4 우코 4 공증, 그 다음에 1 장탄이 권장 세팅이고, 여기서 나는 최종적으로 종결을 하겠다, 세 줄 종결을 하겠다 했을 경우에는 4 우코 4 공증 1 장탄까지는 동일해요. 그럼 이제 나머지 세 줄이 남잖아요. 그 세 줄에 차속을 넣어도 돼요. 왜냐면 이제 스킬 자체에 그 차속이 느려지는 게 있어가지고 차속을 넣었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완화가 가능합니다. 차이가 좀 커요. 그래서 차속을 3개를 넣는 방법이 있고, 당연히 고차속으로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뭐 차속이 안 됐을 경우에는 크확이나 크뎀 혹은 차뎀으로 대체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뭐 세팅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크아크뎀을 가더라도 메스트 맹커를 쓸 경우에는 또 효과가 꽤 나옵니다. 그리고 코어가 없을 경우에는 크뎀이나 크악이 또 확실히 활약을 할 수도 있고, 또 뭐 점지 받는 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4우코 4공증 1장탄을 깔아주고 기본 세팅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차속이나 크아크뎀, 차뎀으로 점지 받는 거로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과투자는 하지 마세요. 모듈 되게 또 많이 부족하니까요. 그다음에 큐브인데요. 큐브는 렐릭 베어를 고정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 없이 그냥 렐릭 베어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뽑아요 말아요 이제 물어보실 거예요. 일반적인 유저는 뽑을 여유나 뽑을 이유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유저는. 솔레 상위권 유저라면 당연히 뽑아야 되고요. 당연하죠. 솔레 때 써야 되니까. 안 그래도 수냉 귀하잖아요. 그리고 일부 이제 고과금 이상 유저 아니면은 수냉 우코 메타가 오더라도 뽑아도 키울 재화가 없어요. 이게 제일 문제죠. 지금 여러분들 계속 뭐 이거 좋아요 뽑아놔야 돼요 하면서 뭐 뽑아놓은 거 애들 많을 거예요. 이건 진짜 엄청 좋다. 근데 그러면 뭐예요? 어차피 키울 재화가 없는데 계속 쌓이고 있잖아요. 계속 계속. 내가 지금 이거 하나 마무리했을 때 다음 거 키우려고 했더니 이미 막 신규 니케가 막 4개, 6개 막 이렇게 나온 상황인 거 이미. 손을 지금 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재화가 너무 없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나와도 성능이 괜찮아도 키우려면은 1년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어요. 아니 뭐 최소 반년이라든지. 그래서 키울 때쯤 미리 뽑아놔도 문제가 키울 때쯤 되면 더 좋은 니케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뭐 이게 뭐 한두 달 뒤에 쓰는 건 모르겠는데 키우는 건 모르겠는데 보통 지금부터 준비하더라도 막 6개월 이상은 걸리거든요. 그럼 그때쯤이면 이제 더 좋은 니케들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재화나 금전적 여유가 많지 않은 이상은 2.5주년과 6월 콜라보를 준비를 합시다. 얘네 나와도 문제예요. 나와도 이거 뽑을 재화가 없어서 뽑을 재화도 뭐 어떻게든 비틀면 나오긴 하겠죠. 뭐 이벤트를 주는 것도 있고. 근데 문제는 키울 재화가 없습니다. 키울 재화가. 모듈도 그렇고 스킬작 재료도 그렇고 그다음에 속성 코드도 없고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딜표인데요. 딜표 보시면 이제 브래디랑 흑련, 팬텀 이렇게 비교를 한 건데 팬텀 스펙이 굉장히 좋다고 했잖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팬텀이랑 브래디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참고로 버스트 횟수는 동일하게 맞춘 겁니다. 일레그가 이제 분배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참고로 팬텀도 분배 데미지예요. 흑련도 분배 데미지고 브래디도 분배 데미지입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분배 데미지 버프를 받는다는 가정하에 테스트를 해서 이제 평균값이 나온 거고요. 보시면은 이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 퍼센테이지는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어요. 0.75에서 0.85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요건 이제 표를 보여드리는 거고, 그러면 크라운이랑 쓸 때는 어떻게 되냐? 물론 크라운이랑 쓸 때는 좀 격차가 벌어지긴 합니다. 그래서 크라운이 두 번째 게 크라운이죠. 첫 번째 게 팬텀이 일레그고 두 번째 게 크라운인데 비교하기 쉽게 일레그랑 같이 넣어놨어요. 딜 차이도 많이 나죠. 요 정도 차이가 있다. 그래서 단독으로는 막 흑련보다 엄청 낮을 줄 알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한 0.85에서 0.8 혹은 0.75 정도 그 사이 왔다리 갔다리 하기 때문에 조합에 따라서. 그리고 크라운이랑 썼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일레그를 썼을 경우에는 흑련이랑 브래디의 차이 격차가 엄청 크진 않았는데 이게 크라운을 넣으면 그 차이가 조금 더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 정도 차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맹도 마찬가지예요. 메스트랑 맹커를 써도 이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